좋습니다. <clears throat> 수환이가 네, 수요일에 네,
수학여행에 가서 수학
수학여행 가서 수학 수업을
수학여행을
수업을 빠졌어요.
빠졌어요.
네, 아니죠.
응?
수요일에 수완중 수학여행이 있어서 네,
수환이가
수요일에?
수학학원 수학 수업을
수환이가 빠졌어요.
오!
빠지게 돼서 네,
저
선생님,
선생님이
수행평가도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수련회 가서 수학여행 간대요.
영상을 네, 찍으면서 수업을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 못한 얘기들, 그 다음에 좀 추가적으로 보충할 얘기들로 채워보죠.
선생님, 옷 색깔이 칠판이랑 똑같아.
자, 18페이지에 있는 거 중에서 거기 13번 문제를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clears throat> 13번 문제. 사각 테이블, 정사각 테이블에 8명을 앉혔어요. 그리고 이걸 선생님이 어떻게 설명했었냐면
똑같아.
8명을 앉히니까 기본적으로 8팩토리얼인데 4번 같은 경우가 생긴다. 그래서 네, 4로 나눠주면 된다 라고 설명했었죠.
4.
음,
근데 이건 이제 그 원순열을 설명하는 방식 중에서 중복을 없애는 방식이 있었고, 하나는 기준을 잡고 세는 방식이 있었어요. 중복을 없애는 방식이니까 기준을 잡고 세는 방식으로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 자, 뭐 A부터 8번째 알파벳이 뭔지 모르겠지만 <laughs> 네, 8명 있다고 합시다. A라는 아이가 자, 여기 앉았을 때 네, 했을 때 이제 8개 다 내가 쓸게. A가 여기 앉았을 때, 여기 앉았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자, 몇 가지가 다를까요? A가 여기 앉았을 때, 여기 앉았을 때, 여기 앉았을 때, 여기 앉았을 때, 뭐 이렇게 해요.
두 가지.
네, 몇 가지 다른 경우가, 서로 다른 경우가 생기냐면 두 가지 서로 다른 경우가 생깁니다.
또 가지.
돌리면 똑같아요.
맞습니다. 돌리면 똑같으니까. 네. 첫 번째 것은 여기하고 똑같겠죠. 그죠?
네.
테이블을 바라보고 오른쪽하고 똑같을 거고요. 두 번째는 네, 테이블을 바라보는 방에서 왼쪽하고 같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A가 앉는 서로 다른 경우는 두 가지가 나옵니다. A에 대해서 두 가지가 나오죠. 자, A가 앉았습니다. 이제 7명 남았어요. 7명이 앉으면 돼요. 근데 A가 앉아있기 때문에 더 이상 돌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7팩토리얼 하시면 됩니다.
7팩.
그리고 우린 이게 같다는 것만 이해하면 되는 거죠.
4분의 8이 2잖아요. 그죠?
아,
네, 같죠? 결과가. 그렇다면 우리는 바르게 생각하고 있는 게 맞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세 번째 문제가 직사각형 테이블이고 10명이 앉았어요. 그리고 이제 생각해보는 거야. 10번째 알파벳이 뭔지 모르겠지만 첫 번째 아이가 A라고 한다면 A가 앉는 서로 다른 경우는 몇 가지가 발생할 것인가?
다섯 가지?
5가지가 발생하겠죠? 네. 여기 앉았을 때 전부 다 다른 경우가 될 것 같아. 네. 5가지의 경우가 있고 A가 어디든 한 명이 앉았어요. A가 앉았어요. 네. 그럼 이제 19명이 앉게 되겠죠? 그럼 뭐 이렇게 될 겁니다. 이걸 이제 지난 시간에는 10명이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10팩토리얼인데 직사각형은 두 번 반전되는 것만, 네, 중복되니까 2분의 2가 된다고 한 거고, 이게 여분이 같다는 것만 알면 되는 거죠. 그럼 설명됐습니까?
네.
네. 자, 이걸 이제 원순열로 그렸고요. 그 전 교육과정에서는 저기에 이제 그 염주순열이라는 게 있었어요. 염주순열.
0. 하나, 둘, 셋.
염주라는 것,
이거 동그라미.
나무라미 잘 반대로 해.
네, 그 절이나 천주교에서 예, <clears throat> 묵주라고도 하고 팔찌, 영어로 뭐 bracelet이라고 하겠죠.
네.
네. 아, 팔찌 순열하고 원순열의 차이점은 팔찌는 뒤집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
만약에 <clears throat> A, B, C 원순열이라고 한다면 서로 다른 경우는 몇 가지가 발생하죠?
두 가지.
두 가지밖에 없죠. 그 두 가지를 제가 써볼게요. A, C, B 이렇게 두 가지만 서로 다른 경우예요. 근데 이게 팔찌야. 뒤집어질 수가 있어.
오.
그럼 같은 경우네요. 그죠?
하나.
아, 네, 그렇게 됩니다.
응?
그래서 팔찌 순열은 원순열과 경우의 수가 좀 달라지겠죠?
아,
얼마만큼 달라질지를 이제 예상을 해보시면
절반.
네, 절반이 될 겁니다.
오.
분명히.
드디어 되네.
그죠? 뒤집어서 같은 경우들만 중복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팔찌에 4개가 달려있다면 <clears throat> A, B,
A, B,
C,
C,
C.
D,
D라면 이런 게 이제 몇 개가 서로 다르게 있겠어요?
24개가 아니라,
네, 6개가 다르게 있겠죠.
3팩토리얼이요, 원래는.
그죠?
아,
6개. 6개만 한번 선생님이 그려볼게요.
오.
6개가 이제 A,
A, B,
B, D,
B,
C,
C,
D, C가 있겠네요.
D,
그죠? 그 다음에 이제
A,
A, C, B.
A, B로 되는 것은 다 나온 것 같죠?
네.
네.
네, 그럼 이제 A, C,
B, D,
B, D.
네, A, C, B, D고 앞서 안 나왔다는 것만 알면 돼요. 근데 A, B가 대각선이니까 안 나왔을 것 같네요. 그죠? 네.
A, C,
그 다음에 A, C, D, B, A, C, D, B 하면 앞서서 안 나온 건지 우리가 확인하면 될 것 같은데
D, B, D, B, B.
응, 안 나왔어요.
안 나온 게 맞습니까?
네.
네.
네, A, 그러네요.
A 오른쪽에 있어요, 왼쪽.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D.
A D
AD. AD인 경우는 지금 뭐 이렇게 있긴 한데 이제 왼쪽 오른쪽이 좀 다를 테니까 AD, BC가 있을 테고 AD, CD가 있겠네요.
A D C
CB가 있겠네요.
오.
아, 원순열로 하면 그냥 이렇게 뭐 두 번째가 뭐냐에 따라서 경우를 나누면은 네, 뭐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시작과 끝이 없는 것 뿐이에요, 이 순열은. 자, 그런데 이게 팔찌라면 뭐 차례대로 1, 2, 3, 4, 5, 6번이라면 어떤 게 같을지를 살펴보는 겁니다. 몇 번이 지금 같겠어요?
1번 6번.
뭐?
아니, 맞는데.
맞네? 맞아요.
네, 1번, 6번 같겠죠?
네.
이렇게 두 개는 같지 않습니까?
네.
네.
전혀 안 같아요.
네. <laughs> 이게 이렇게 팔찌가 이렇게 꼬이면 몰라도, 그죠?
밑에 것만
네.
팔찌를 꼬아버려.
그러니까 1번, 6번이 같은 겁니다. 그죠?
2, 3번.
그 다음에 2번, 3번 같습니까?
2번 4번
네.
네.
2번 4번이요.
2번, 4번이요.
네, 2번, 4번이 같죠.
아, 4번이구나.
그죠?
네?
네. 대각선 방향이
같으면
아,
같은 것들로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면 되겠네요. 이 경우는. 네. 2번, 4번이 같은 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것끼리 같은지 확인하시면 돼요.
네.
같겠죠? 네. 아, 실제로 절반 나오네요. 네. 그래서 말하자면 원순열 공식이 n-1 팩토리였다면, 예,
방이
2분의 1 마이너스
염주순열은, 팔찌순열은 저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대단한 건 아닌데, 저것 때문에 주사위 문제가 생깁니다.
비즈세요.
그리고 주사위가 문제로 나오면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이렇게 되겠죠. 1부터 6까지를 정육면체 면에다가 하나씩 써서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주사위의 개수는.
주사위가 걔처럼 뒤집어질 수가 있구나.
그쵸. 네.
아, 마침 또 대칭이야.
응?
찍었어요.
네, 시작하십시오.
수학여행에 가가지고 수학여행에 가서 수련회를 가서 수행평가를 하느라 수완 하나, 아니 수완 하나 중에 아니라 수완 중에도 놀라가지고 수학학원에 보던 수완아 내가 설명을 해줄게.
네.
수요일에 수학 수업을 못 들었구나.
아, 수화요일도 빼먹었네. 우선은 뭐 해야지.
그 옆에 열심히 그려놨는데. <laughs>
음, 우선은 이게 주사위여서 계속 돌아갈 수 있으니까 한 수를 밑면에 고정해놨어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수들은 막 들어갈 수 있으니까 5개니까 5팩이 나오는데 그 여기 우선은 밑면이 2였을 때를 가정해 보면은 그 두 개씩 겹치는데 이 3이 앞면이고 3이 앞면이고 4가 뒷면이고 5가 옆면이고 6이 옆면이라 쳤을 때 이게 돌렸을 때 같은 경우 수가 나오는 경우가 이게 두 개가 바뀌고 앞뒤도 동시에 바뀌어야지 그 경우에만 똑같이 나오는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 하나만 바뀌었다 치면은 돌렸을 때 앞뒤가 바뀌어버려서 다른 경우가 나와가지고 딱 그 두 개씩만 겹쳐가지고 5팩을 2로 나눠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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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자, 60 나오신 분들은 생각이 같은지 혹시 다른 생각으로 60을 하신 분이 있는지 그게 궁금하네? 어때요? 같은 생각이에요? 그렇다면 이제 30의 반론을 들어보겠습니다. 30 나와서 생각을 얘기해 주세요.
오!
욕심에 수긍하겠습니다.
처음 생각을 얘기를 해주세요.
아예 처음 생각이요.
네. 네.
이게 교차 검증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해버렸는데. <laughs> 이게 제가 처음에는요, 이게 여기에 5가 있고 6이 있고 3, 4가 있는 이 과정에서요, 이게 제가 이거를 그냥 6이랑 5를 바꾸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을 해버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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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옆에. 네. 네.
근데 이렇게 바꾸면 이것도 바뀌어버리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오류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고 제 답이 틀렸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 바꾸고 바꾸고 두 번 바꿔서 4로 나눴었어요?
예.
그래요, 알겠어요. 네네네.
선생님, 근데 저 6이라고 바꾸면 안 돼요?
아이고, 미안해요.
6이랑 5만 바꾸면 4가 바뀌어.
오. 아, 자, 네, 앞면에 3이 있고 뒷면에 4가 있고 그 다음에 양쪽에 5, 6인데 거길 6, 5 이렇게 바꾸면 다른 주사위 맞습니까?
응?
똑같은 거.
똑같나?
같은 주사위예요? 다른 주사위예요?
같은 거.
같은 주사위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같은 유사인데? 아닌데, 응, 같은 유사인데?
같은 주사위입니까?
저는
아, 저거 이미 2로 나눠서 한 건데.
아닌가? 같은 주사위요.
좋아요. 그러면은
아닌가?
저 2로 나누면 그 다음 하는 거예요.
아니죠, 알았어요.
이거 위아래를 그냥 돌려버리면은 똑같은 주사위 아니야?
응.
아니구나. 돌렸더니 1, 2가 바뀌었어. 위아래를 돌렸더니.
응?
달라요.
네, 이건 다른 주사인데 지금 같다고 하니까 어떻게 납득시킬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바뀌네요.
응.
네.
네. 다른데,
방금 머릿속으로 해봤어요.
응.
네. 다른 주사예요. 아니 근데 설명하기가 되게 애매하다.
응.
응. 이걸 1, 2, 3, 4라 하면 이렇게 하니까 180도 돌아버려요.
말 그대로 이제 아까 민찬이의 설명에 어떤 이제 말하자면 오류가 포함됐냐면 5, 6을 바뀌면 3, 4도 바뀌어요 라는 말의 전제가 같으려면 이에요.
응. 아.
네. 근데 그 전제가 필요가 없거든. 우린 서로 다른 경우를 다 찾을 거니까.
아.
그러니까 5, 6이 바뀐 경우도 다른 경우가 맞아요. 네. 그래서 나누기 한번 더 해야 돼요, 아마.
어,
음. 응?
만약에 이런 식으로 풀었다면.
아.
아,
알겠어요?
네.
근데 이런 식으로가 사실 정확히 저는 이해가 안 돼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그러니까 그 상하,
네.
좌우, 앞뒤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응?
네,
네. 자, 그렇다면은 아이고야. 여기가 1로 놔두겠다는 거죠.
네.
이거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 1 놨을 때 2 놨을 때 이런 게 다르지 않다는 것 정도는 다들 아는 거죠. 1이란 특정 수로 고정시켜도 일관성을 잃지 않죠. 네. 그리고 맞은편에 2를 썼다면 이렇게 얘기를 시작했어요.
네.
그럼 다른 수를 쓰는 경우는 그냥 어차피 5개니까 5팩토리얼로 그냥 퉁쳐버렸나 봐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5군데 오는 것이 네, 5개를 그냥 배열을 했다고. 배열했을 때 이제 서로 같은 경우가 어떻게 생기는가 라고 한다면 이제 앞뒤가 바뀌었을 때 서로 같아진다 라는 얘기. 근데 앞뒤가 바뀌어서는 서로 같지 않죠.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나눌 수 없겠는데?
응?
그죠? 다른 건 다 고정시키고 앞뒤만 바뀌었을 때 같은 주사위가 아니라고.
네. 네.
응.
그러니까 나누기 2가 하면 안 되지 않아. 그지?
응.
안 되는.
네.
응.
그럼 뭐 양옆도 마찬가지고.
네.
그럼 이 접근 자체가 틀린 것 같은데.
응? 그거는 나누기 안 했는데요.
그거는 자, 처음에는 이제 60쪽에 나누기 2로 설명했었으니까 나누기 2를 한 근거가 뭐였죠?
네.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왜 나누기 1을 한 거죠?
앞면이랑 뒷면이 바뀌고 양 옆이 동시에 바뀌었을 때 같다.
아, 앞뒤와 양옆이 동시에 바뀌었을 때
네.
예.
그때가 달라진다.
네.
그렇군요. 네. 이게 그냥 말하자면 이게 반바퀴 돌았을 때 얘기하는 거죠.
네.
민찬이가 본 것은 반바퀴 돌았을 때예요. 그죠? 네. 그러니까 민찬이가 얘기하는 것은 3, 4, 5, 6, 2 이 케이스하고 뭘 보는 거냐면 다시 십자가 그리고 네, 이쪽 방향도 하고 했을 때 1, 2는 고정하고 그 다음에 여기 4, 3이고 그
4, 3,
6.
다음에 6, 5일 때 이건 같은 거다 라는 얘기인 거죠. 같은 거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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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이제 적당히 이렇게 긋고 1, 2는 고정시켜 놓고 네.
네.
그렇다면은 이게 지금 반바퀴 돈 거니까 90도만 회전할게요.
3, 6, 4,
180도 안 하고. 그럼 여기가 3, 얘가 4, 얘가 5, 얘가 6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예.
네.
예.
자, 5 팩토리얼로 했을 때는 이게 다 서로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것도 같은 경우 아니에요?
아, 또 해줘야겠네.
지금 민채가 얘기한 것은 이렇게 마주보는 게 바뀐다라는 느낌으로 설명해서 여러분이 눈치 붙인 건데 사실 그건 180도 회전한 거라고.
다른 거.
그럼 90도 회전했을 때를 지금 아예 놓친 거예요.
270도도 해야.
당연히 270도 했을 때도 같겠죠?
음.
아, 4로 나눠줘야겠네. 아니.
오.
그쵸. 4번 같아집니다.
아, 내가 맞은 건가?
결국은 네가 맞은 건데? <laughs> 네.
우리 반장이 틀렸어.
어,
네, 이제 3, 3, 3이 이제 이렇게 저 시계 방향으로 도는 거죠.
내가 맞지?
네.
네.
3이 이제 뒤로 가고 3이 이제 이쪽으로 와야겠네요. 그죠?
네.
네.
그럼 3, 4, 9, 이제 5가 여기 있고 6이 저기 있고 이렇게 되는 거.
5, 6.
음.
네. 네, 이게 90도, 이게 180도, 이게 270도 이렇게 되는 걸로. 네. 자, 그걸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위에 하나를 고정합니다. 1로. 1이 올 수 있는 경우가 한 가지가 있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맞은편 맞은편이에요. 네. 뭐 이거는 지금 위라고 하는 것도 좀 우스워요. 그냥 이게 위일 수도 있고 옆일 수도 있고 아래도 될 수 있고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그 완전히 깨끗한 아무것도 써있지 않는 종이물체 그냥 한 면에 1을 쓰는 경우 그게 한 가지라고요.
한 면에 네.
맞은편에 5개 중 하나를 쓰겠죠. 그게 이제 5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1과 맞은편 숫자만 결정이 됐어요. 그럼 이제 그걸 이렇게 위아래로 축으로 세우면은 이 옆에 4개를 결정할 수 있겠죠.
네. 4팩.
근데 그게 원순열이 됩니다.
3팩이구나.
알겠어요?
네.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 그게 원순열이 된다는 것을. 숫자 이제 남은 4개를 쓸 건데.
아, 이렇게 돌아가.
근데 중요한 건 그게 팔찌순열이 아니에요. 뒤집어서 같아지진 않아. 왜냐면 1하고 다른 숫자가 눈 씹혔게 듣고 이렇게 딱 기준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게 뒤집어지면 다른 경우가 돼요.
고정돼 있어서.
네. 그래서 네. 그쵸? 여기 3, 4, 5, 6을 놔두고 1, 2만 바꾸면 다른 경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네. 그냥 원순열로 푸는 거예요.
음.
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주사위였어요. 주사위, 사실 주사위 생각하면 워낙 흔한 거여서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그 경우의 수도 생각하면 까다로운데 네, 그래도 뭐 120, 240 나오지 않고 30개가 네, 그래도 답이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자, 주사위는 30개 나옵니다. 중복순열과 중복조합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를 해봅시다. 근데 이거는 중복이 공통점이고 순열과 조합이 차이점이니까 선생님이 순열과 조합의 차이점에 대해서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이것의 차이점은 이제 중복이냐 중복이지 않냐 그 차이만 있는 거고요. 그죠? 순열과 조합의 차이점은 선생님이 뭘 얘기했었죠?
종류가 다르고 종류가 같고.
그렇죠. NPR에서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서 서로 다른 상자에 넣는 거야. 배열한다는 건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서로 다르게 배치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다르고 이것도 다르면 이것도 다르고 이것도 다르면 그러면 이제 순열인 거예요. 근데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기만 해. 그럼 이쪽은 서로 다르고 이쪽은 서로 같겠죠.
네.
그죠? 이러면 이제 조합 문제가 되는 거예요. 네, 그런 거야.